안녕하세요. 장하다의 탐석기행 장하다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인제 소양강으로 문양석을 찾아 나와봤습니다. 이곳에서 어떤 석연이 기다리고 있을지 사뭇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럼 이곳에서부터 천천히 찾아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핑크빛과 검정색 톤이 아주 잘 어울린 듯합니다. 모암 색상 아주 기가 막히네요. <laughs> 핑크빛 색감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장은 한 19 정도 되어 보여요. 장이 딱 20입니다. <laughs> 아주 색감 아주 싱그럽네요. 장이 한 15 정도 되는 문양석인데요. 가운데 뭐 바위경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상경이 나왔으면 하는데 약간 그려지긴 했죠? <laughs> 예, 또 보시는 분에 따라서는 좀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암도 좋고 수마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색감도 뭐 핑크빛, 노란색, 흰색, 검정색 네 가지 톤이 들어가 있어서 진짜 개나리 밭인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취석한 핑크빛 색감의 문양석 중에서는 가장 돋보입니다. <laughs> 여백이 많아서요.
초록 색감이 짙은 문양석인데 오늘 취석한 것 중에서는 가장 마음에 듭니다. 초록색, 흰색, 검정색 삼색이 아주 조화롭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모암은 뭐 흡족합니다. <laughs> 전체적인 모암도 좋아 보이고요. 장은 한 30 정도 되어 보이는데 색채석 정도로 그냥 감상해도 무난해 보입니다. 모암하고 석질이 너무 좋아서요. 모암 색감 기가 막힙니다. <laughs> 아, 뭐 바라만 봐도 좋네요. 검정색, 흰색 투톤인데 지금 여백이 많아서 시원시원합니다. 구름석입니다. 판도 좋고 사이즈는 장이 한 25 정도 되어 보여요. 색감도 아주 봄에 진달래빛을 아주 듬뿍 머금고 있습니다. 구름석입니다. 전형적인 구름석 형태를 띠고 있는데 몽실몽실 구름의 형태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고가 한 18 정도 되는 구름석 같이 보이는데 여백이 좀 많아서 여유롭게 보입니다. 모암도 입석 형태라 볼만은 한 듯해요. 예, 방금 하나 취석했습니다. 아주 문양이 일관성이 있어요. <laughs> 아주 진눈깨비가 굵직굵직 떨어지는 것 같고요. 모암도 기가 막힙니다. 뒤도 문양이 있는데, 예, 뒤는 뭐 꽉 찼죠. 예. 21, 21.
건너편 돌밭에 양정님이 열심히 탐석을 하고 계신데요. 참 후하게 모범이십니다. <laughs> 진짜 열심히세요. 예. 고가 한 25 정도 되는데요. 보시다시피 월석입니다. <laughs> 괜찮아 보이죠? 예, 모암도 좋고 든실합니다. 보름달이네. 설피석인데요. 아주 수마 면 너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눈 덮인 설경으로 보고 싶은데요. 예, 시원시원하네요. 설피석입니다. 수마도나 석질은 아주 우수합니다. 내용도 좀 괜찮아 보이는 듯한데 좀 더 요란해 보이죠? <laughs> 월석으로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보시다시피 12시 방향에 월이 잘 떴는데 전체적으로 좀 어두운 색감의 화강암입니다. 수마는 아주 기가 막혀요. <laughs> 지금 해가 뜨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아주 번쩍번쩍합니다. 화강암 문양석인데 아주 석질 모암 아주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좌우가 한 23, 거의 구형에 가까운 모암인데요. 예, 역시 문양석은 모암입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색채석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아주 모암 아주 좋습니다. 입석 형태의 푸른색 색감이 아주 돋보이는 색채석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시다시피 홍매화 문양석입니다. 줄기와 가지가 좀 없는 게 흠이네요. 색감은 괜찮은데 문양은 시원시원한데 <laughs> 뭐로 보이시나요, 여러분? <laughs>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백양나무 한 그루 올라탔는데 <laughs> 넘어갔어요. 여기서 좀 단절이 됐으면 딱 좋았을 텐데. 고가 20, 장은 한 30 정도 되어 보입니다. 줄기도 있고 꽃은 있는데 이 꽃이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야생화로 보고 싶어요. <laughs> 고가 한 23 정도 되어 보입니다. 석중석 형태로 바뀌어서 아주 보시다시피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 사람같이 보이네요. <laughs> 다리 있고, 월화 도인인가요? <laughs> 고가 한 20 정도 되는 석중석 형태의 하얀 문양이 가운데 박혀 있는데요. 설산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측에 동물 같은 게 서 있는데 자세히 판독은 안 되고요. 느낌은 그렇습니다. 월석입니다. <laughs> 아래는 보시다시피 산경이 살짝 그려져 있고요. 또 그럼 깨끗하네요. 장은 한 17 정도 되어 보입니다. 오늘은 소양강에서 이곳만의 개성 있는 문양석들을 찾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도 멋진 곳에서의 만남을 약속드리며 이상 장하다의 탐석기행 장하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